이거 뭐락? 어, evet. 뭐야, 뭐야? What did you do that? 타투랑 같은 방식이네. 저 진짜 핫한 가게 찾았어요. 여기 약간 좀 이 가게 미쳤어. 아니면 내가 미쳐가고 있는 건가?
Allah sizi lanetledi.
어? 말아봐.
Merhaba. Welcome.
<laughs> 여기에도 고양이들이 살고 있어요. 사람들이 고양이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옷가게에서 다들 고양이를 돌봐줘요.
I feel so safe in your eyes.
이렇게 야자수가 엄청 많이 있어요. 여기는 이즈미르에 도착했는데 여기 친구를 만났어요. 버락? 버락? 이거 버락? 어, evet. 어, 버락이에요. 이 친구가 이어폰 싸게 사는데 알려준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 여기 얘가 동네에 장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나쁜 애일 수도 있지. 몰라요. 죽기밖에 더 하겠어. 이런 거 팔고 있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이런 거 골동품 같은 거. 이런 거 뭐 찧어가지고 만드는 거 뭔가 보다. 어. <laughs> 동묘 야시장 마냥 요것저것 팔고 있네요. 여기 근데 약간 사람들 얼굴이 다른 데보다 무서워. 익숙하지가 않아요. 어. 아, 오케이. 보여주려고 온 거구나. 친구도 되게 위험할 것 같아. <laughs> 친구 지금 내가 사람을 덜 믿어야 된다는 그게 생겼어요. 경찰서에 한번 갔다 왔더니 얘가 막 이쁘다 어쩌다 해가지고 내가 그런 말 하지도 말라고. 터키 남자애 싫으니까. <laughs> 얘 뭐지? 설마 나 사주려는 건가? 싫은데. 아무것도 받고 싶지 않은데. 아, 사주려는 건 아니구나. 장난감이네. 케밥들을 파는데 케밥 파는 데에는 항상 할라피뇨하고 이런 피클을 줘요. 여기는 다 이런 전자상가 거리인가 봐요. 이렇게 전자상가 거리인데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거의 문을 닫았어요. 여기서 4,000원 주고 이어폰을 샀는데 잘 작동할 것인가? 다 잃어버렸거든요. 고양이의 닭구경. Wow! 뭐야, 뭐야? So cool!
Yeah.
I never seen before.
Really?
Oh, is that Turkish traditional instrument?
<laughs> Not it's Australia traditional instrument.
Australia. 아, 아, 아.
Aboriginal.
이 친구는 음악을 만드는 친구래요. Amazing. 김치라면인데 여기에다가 Korea number one은 신라면이라고 해놓으면 김치라면을 먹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그쵸?
여기 친구가 카투니스트예요. 이 친구 거 커피 거를 먼저 보겠습니다. 여행에서 보고 이렇게 그렸대요. 친구랑 둘이 여행하면서 앉아서 그림 그리나 보다. 이 친구들은 프랑스에서 왔어요. What did you see in there? What did you do that? Is it you and your friend? Oh my god. Oh my god. Okay. Now in Korean people, they will know. This is you. It's right, right? It's crazy. Oh. <laughs> You're drawing this.
Man, it's life, it's life.
아니, 얘랑 <laughs> 얘가.
This guy is the story of a man in Greece.
응. 응.
Yeah.
어.
He came here like 30 years ago.
어.
He had a backpack full of drugs.
어. 어.
Full of drugs.
어.
And he just say, yeah, marijuana and hashish.
마리화나? 어. 어.
And he just say, I want to smoke with the monk. Go on the islands.
음.
And he met God. He met God.
어. God?
Yeah, he met God. He became a monk. Start to paint for the monks. His story.
여기가 지금 저희가 있는 이 골목이에요. 여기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도 그림을 그리는데, 와우.
So I take most of my travel like that.
우와. 과정을 다 그렸어, 자기들이만 여행하는. 대박, 히치하이킹 했네.
We sleep in the IKEA.
이케아?
Yeah.
<laughs>
It was a person we meet and they want smoke some weed. So we see Afghan people and yeah.
어. <laughs> So did you smoke the weed with them or?
Yeah, a little, but it was.
Uh-huh. 제가 여행하면서 만난 사기라면, 자, 브라운이라고 철석같이 말해서 샀는데 블랙인 아이라이너랄까? 속상하네요. <laughs> 거리에 다니면 이렇게 무슬림 선물용품이 팔아요. 되게 신기하다. 바자르에 다다르고 있나 봅니다. 이렇게 길거리가 나오는 거 보니까. 아파트도 있네.
여기 화장실 왔는데 여기다 물을 받아가지고 물을 버려가지고 물을 내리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서 갑자기 찍었어. 더럽게 죄송해요. 이렇게 시장인데 이렇게 시장 위에 천장에도 다 포도나무가 있어요. 과일이 진짜 많아. 이즈미르 바자르가 저는 그랜드 바자르 이런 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멋지다 이거 되게. 왕들이 입는 건가? 애기들용인 것 같은데. Costume? 의상으로 사주고 싶어. 애도 없으면서. 이거 되게 여행자 옷같이 생겼어. 여행할 때 입는 옷. 터키의 몸빼인가? 우와, 여기 샵이 이렇게 있구나. 애기들 입는 거. 멋지다. 이렇게 옷가게가 안에 있습니다. 시장 안에. 이렇게 구석구석 보는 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이런 상태예요. 이런 천을 하나 사가지고 액세서리를 팔아보고 싶은데 이 천이 무슬림 그런 데서 혹시 쓰는 걸까봐 그런 거 바닥에 놓고 팔면 안 되잖아요. 수건 고급진 거 봐. 너무 예쁘다. 얼마야? 와, 진짜 역시 터키 천이, 터키 이불이랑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팔잖아요. 이거 친구들 선물로 다 사다 주고 싶다. 수건을. 근데 면이 코튼이 진짜 좋아요. 터키 오면 기념품으로 수건 너무 추천이에요. 여기 좀 봐요. 천이 진짜 좋아. 이렇게 뭐가 이렇게 널려져서 파는데 이게 도대체 뭐야? 여기다가 아마 뭐 넣어가지고 소세지 같이 생긴 거 만드는 것 같은데? 여기 고추 진짜 많이 팔아요. 파프리카 말린 건가 보다. 도대체 이 검정 색깔이 뭘 말린 거지? 가지 말린 건가? 아, 색깔 너무 예쁘다. 고추가 알록달록 해가지고 아주 이것저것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은근히 사고 싶은 게 많아. 이거 선물용으로 진짜 좋지 않아요? 맨날 난 선물용으로 좋대. <laughs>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받았을 때 기분이 좋을 것 같아. 기념품으로. 대추인가 봐요. 대추, 왕대추. 왕크다 대추. 오, 이렇게 전통 의상도 팔고 있어요. 신기하다. 폭죽놀이 많이 하나 보네. 돈 팔아. 기념품을 이렇게 가짜 돈으로 많이 팔더라고요. 여기 앞에 예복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전통 의상인가 보다. 이렇게 드레스를 팔고 저 앞에는 예복 팔고 옆에 속옷이 같이 팔아. Hello. <laughs> 속옷 팔고 옆에 이렇게 또 전통 의상 팔고 탬버린을 꼭 같이 파네. 애기들 것도 있다. 와. 아, 이렇게 커플 잠옷으로 파는 거구나. 되게 로맨틱한 느낌이야, 도시가. 이렇게 같이 딱 우러러서 파는 게. 원래 한국도 이렇게 결혼할 때 이렇게 다 세트로 사나요? 모르겠네. 관심이 없어가지고. 여기 지금 이게 다 700원이에요. 뭘 만들어서 팔겠어요. 이렇게 싼데. 가짜 액세서리를 팔기에는 글렀네요. 이런 방향제도 선물로 진짜 좋지 않나요? 저는 아마 선물을 소개하려고 유튜브를 하나 봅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기념품을 보고서 어디 갈지를 정합니다. <laughs> 여기 가봐야 되겠다. 이게 대표적인 건가 보다. 바닷가 보고 그럼 되겠네요. 오잉? 안에 뭐가 들어있어.
Muslim box. 코란? 아, 미니 코란. 아, 직접 만드는 건가 보다. 와, 요거 귀엽다. 색깔 칠한 거. 아저씨도 진짜 친절하십니다. 뭐 그리고 계시네?
This I am calligraph.
Calligrapher.
Yeah.
타투랑 같은 방식이네. 태워가지고 하는 거. <laughs> 이런 것도 예쁜데 색감 되게 예쁘다. 가방끈 같은 거 하면 예쁘겠죠. 저 이것도 형광이랑 검정이랑 같이 들어간 거 되게 귀엽네. 다른 나라에서 이런 거 보는 거 저 너무 좋아요. 이거 유튜브 아무도 안 볼 것 같아. 나만 재밌는 것 같아. 단추랑 이렇게 이거 원피스 같은 거 사가지고 이거 리폼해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위에 거. 이거 가방끈에도 예쁘겠다. 이것도 예쁘죠? 그냥 깔끔하지?
Biraz sosu limonlu güzel olur ondan.
을 샀는데 바닥에 놓고 팔려고 이거랑 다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딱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laughs> 공감하고 싶어. 이렇게 너무 예쁘게 많으면 안 삽니다, 저는. 이렇게 고릴라가 커피를 찍고 있어요. 이렇게 dreamcatcher 만들기 틀이 있어요. 저 틀을 보고서 안에 철사를 꼬아서 만들고 원하는 걸로 이렇게 감싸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쉽게 만드는 거구나. 모양 틀도 되게 여러 가지 있고. 못 나가겠는데 이즈미르에서 이러다가 밥이나 먹어야겠다. 저 진짜 핫한 가게 찾았어요. 진짜 모든 것이 예쁜 가게. 여기 안에도 세심하게 다 이렇게 천이랑 이런 걸로 만들어져 있고 여기 진짜 다른 가게랑 달라요. 완전 핫한 아이템들이야. 이거 봐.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것도? 여기 약간 좀 이 가게 미쳤어. 다 진짜 아이템 다 예쁜 것만 다 모아놨어요. 주인장 언니가 진짜 느낌 있어. 와, 그랜드 바자르보다 훨씬 예쁘다. 진짜 느낌 있는 가게예요, 여기. 이렇게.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쁜데? 저 원래 이렇게 막 사고 싶어 하지 않는데 이 가게 너무 예쁜데? 아니면 내가 미쳐가고 있는 건가 그냥? 너무 예뻐요 이 가게. 또 선물로 좋은 거 찾았어요. 좋죠 좋죠.
Taylor lady dedi. Olmaz dedi. Polat kafe. Şey Mete'ye seslensene Mete'ye.
<laughs> 이거 카페트도 너무 예쁘죠? 여기 이렇게 있는 거. 여기 진짜 안 파는 게 없어요. 여기도 식당이 많으니까 그냥 일로 갈게요.
Japon işi. Allah sizi aletledi.
Why?
Mokarların aletledi sizin. <laughs> At bakayım gönlünden.
어?
Ben sizi sevmek. Askerler gidiyor bugün. Anlamadın mı? Sugar. Turkish soldier going to. Bırak onu şimdi. Turkish soldier going to for military. Military. English.
Yeah, English.
Going to soldier.
Soldier?
Help money soldier. Going to money.
I'm sorry.
No.
No, thank you. I don't wanna eat.
İkimizi çek.
Yeah.
İkimizi çek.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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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k. Böyle yap, böyle böyle. Aha böyle yap. Sana da çevir. Ha.
It's okay.
<laughs>
Thank you. 이렇게 뭐 향신료도 엄청 팔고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또 여기도 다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Burada böyle bir yer dolaştım.
진짜 뭐 원하는 디자인까지도 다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Do you think about what you're running from? About me anymore. Oh, what you're running from?